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노원 중계점의 천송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9월 첫 번째 세일 소식 전해드렸고 오늘은 9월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두 번째는요, 우리 좀 알록달록, 앞에 보시면 색상이 좀 알록달록하죠. 그리고 지금 책자에 나와 있지 않은 세일도 있어서 제가 그거까지 오늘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 언젠가 한번 요 스몰 세이버가 여름쯤이었나? 나와가지고 진짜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막 품절돼가지고 막 구하지 못하고 거의 4주 동안 저희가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2주 만에 품절이 돼가지고 진짜 스몰 세이버 대란이라고 <laughs> 우리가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좋았었는데, 이번 달에 역시 이제 우리가 추석 앞이잖아요. 추석 앞에 우리 뭐 음식하면 나눠 먹기도 하고 누구도 조금 싸줘야 되고 누구도 안 주면 서운하고 하니까 이렇게 반찬 같은 거 나눠줄 때, 그럴 때 요 스몰 세이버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실 거예요. 자, 색깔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 예쁜 색깔로 나와 있고, 더 중요한 건 스몰 세이버는 크기도 지금 보시면 손바닥보다 조금 큰 사이즈시거든요. 굉장히 넉넉해요. 넉넉해서 뭐 죽통 같은 걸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가격이 이렇게 4개가 한 세트인데 이렇게 한 세트를 사시면 한 세트를 더 드려요. 그래서 우리 내시는 가격은 멤버십 할인 받아서 하나 증정하고 멤버십 추가 할인해서 그래서 61,800원. 그러면 낱개로는 8개가 되는 거잖아요. 8개가 61,800원이면 하나가 한 8,000, 7,000원. 8,000원이 조금, 요 하나가 8,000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원래 요거 하나 정가가 18,000원이시거든요. 그러면 누구 줄 때도 좀 이제 고민하지 않게 되잖아요. 아, 저거 비싼 건데 저거 주면은 돌려줘야 되는데 안 돌려주면 어떡하지? 막 이런 <laughs> 불안감들이 조금 있으시잖아요. 타파 쓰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럴 때 정말 부담 없이 선물하시기 좋고, 집에서 쓰신다고 해도 색깔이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냉장고에 딱 들어가 있을 때도 보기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요 스몰 세이버는요, 위에 보시면 뚜껑이 살짝 볼록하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반찬 같은 거 담으면 뭐 물론 딱 맞을 때도 있지만 조금 약간 이렇게 소복히 올라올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뚜껑 자체가 이렇게 소복하게 올라와 있으니까 그럴 때 반찬 담으시기도 좋고, 그리고 보시면 뒤에 제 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사면이 아주 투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반투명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구분하기가 좀 쉬우십니다. 그래서 요 스몰 세이버 색깔 너무 예쁘죠? 요 스몰 세이버가 한 세트 사시면 한 세트 더 증정으로 따라간다는 거 지금 9월 행사하고 있습니다. 자, 요 스몰 세이버랑 똑같이요, 색깔이 또 요렇게 예쁘게 나온 애가 있어요. 우리가 또 큰 게 있으면 또 작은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렇게, 아, 피콜로가 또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우리 피콜로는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띠고 있고요. 주먹보다 조금 더 커요. 주먹보다. 근데 이 피콜로가요, 용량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보기엔 작아 보이는데 여기다가 막 담으시잖아요. 우리 뭐 된장, 고추장, 쌈장 같은 거 너무 맛있어서 달라 그러면 보통 아, 작은 그릇에 줘야지. 그래서 요런 그릇에 주시는데 담으면 되게 많이 <laughs> 들어가요. 그래서 이 피콜로가 정말 오랜만에, 정말 정말 오랜만에 단품으로 나왔는데 요렇게 색깔이 또 너무 예쁘게, 색깔이 너무 예쁘게 또 이렇게 피콜로가 지금 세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몰 세이버하고요, 약간 색깔이 맞아요. 아주 맞지는 않는데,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한 짝 보실까요? 요렇게 한 짝, 그 다음에 또 요렇게 한 짝, 또 아니야, 요렇게 한 짝, 요렇게도 또 짝이 맞아서 지금 요 파랑하고 보라만 조금 짝이 안 맞는데 요것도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요렇게 짝이 맞고 또 요렇게 짝이 맞고 요렇게 짝이 맞고, 그리고 또 이 피콜로 또 누구랑 색깔이 맞냐면 우리 앞에서 1리터 사각 소개해드렸잖아요. 요렇게도 또 짝이 맞아요. 요렇게. 그래서 <laughs> 이렇게도 짝이 맞고, 그 다음에 뭐 노란색, 요렇게도 짝이 맞고, 그 다음에 주황색, 요렇게도 짝이 맞고, 그리고 또 얘는 조금 파란색이긴 하지만 요렇게도 짝이 맞으세요. 깔맞춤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예쁘게 나온 색깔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피콜로가 단품 세일로 나와 있으세요. 단품 세일로. 그래서 피콜로 소개해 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명절에 기름 같은 거 보관하실 때 가장 많이 쓰시는 우리 요 조이튜브. 조이튜브가요, 아이고. 조이튜브가 색깔이 원래 이렇게 우리 까만 머리, 빨간 머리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아이고, 이번에는 얘조차도 이렇게 색깔이 머리가 분홍 민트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조이튜브 우리 기름이나 꿀, 약간 점성이 있는 끈적끈적한 걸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리플렛에 보시면 여기 간장이라고 써서 지금 나와 있는데 사실 묽은 액체 종류는 적합하지 않아요. 만약에 간장이나 뭐 식초 같은 거 그런 거 담아서 여기다가 찍 짜시면 촥 옆으로 퍼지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조이튜브는 끈적끈적한 점성이 있는 기름이나 꿀이 가장 적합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보시면 우리 요 탭을 여시는데 이걸 자꾸 위로 <laughs> 올리려고 하세요. 위로 올리시는 거 아니고 요렇게 옆으로 아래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아래로. 우리 요 구멍으로 이제 액체가 나올 건데 여기에 혹시 이제 뭐 이물질 같은 게 낄까봐 요 덮개를 해주는 거예요. 덮개를. 그래서 나는 이거를 열고 닫기가 좀 귀찮다 하시면 꼭 닫으실 필요 없이 이렇게 살짝만 얹어 두셔도 돼요. 얹어 두셔도 되고, 그 다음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걸 또 되게 헷갈려 하시는 게 밑으로 내리라고 하니까 보세요. 엄지손가락이랑 얘를 같은 방향으로 놓고 이렇게 열으려고 하세요. 그러면 힘을 못 받아서 잘 안 열려요. 자, 보시면 엄지손가락이 같은 방향이 아니라 옆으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직각 모양으로 옆으로 놓으시고 이렇게 밑으로 미시면 쉽게 열리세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조금 빡빡하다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용하시다 보면 부드럽게 열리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랑 같은 방향 아니시고 옆으로 놓고 쓸어내리듯이 착 하시면 쉽게 열리실 거예요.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신데 지금은 요렇게 두 개짜리를 두 세트 구매하시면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들기름, 참기름, 꿀, 또 요새는 뭐 올리브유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가지 딱 넣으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참기름 같은 거 짜오시면 이제 병째로 놓고 드시다 보면 여기 뭐 휴지도 갖고 막 흐르고 지저분해요. 근데 얘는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요거 식용유라고 되어 있거든요. 식용유를 짜면 보세요. 자, 제가 누르는 만큼만 딱 나올 거예요. 보이세요? 쫙 내가 누르는 만큼 나오고 딱 그치고요. 요 주둥이에 보시면 묻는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이걸 매직홀이라 그래서 보이실까요? 매직홀. 다시 한번 내가 누르는 만큼만 나오고 쫙. 그래서 식용유 같은 거, 특히 기름 종류들은 산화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이튜브에다 보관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맛있고 향도 끝까지 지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조이튜브가 이번 달 세일로 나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더 소개를 해드릴 게, 요거는 지금 책자에는 나와 있지 않은 세일이에요. 책자에 나와 있지 않은데 지금 옆에 보시면 우리 요 황금색 냉동기. 제가 지금 짝이 없어가지고 얘를 하늘색으로 놔뒀는데 우리 요 펭귄 골드 세트라고 해서 보시면 이렇게 상자 포장 되어 있으시고요. 펭귄이기는 한데 얘는 몸통에 보시면 살짝 펄이 반짝반짝반짝 들어가 있고 뚜껑도 황금색이에요. 우리 금 색깔이 약간 그 금전운 같은 걸 불러주는 색깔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펭귄 골드 세트가 가장 많이 쓰시는 사이즈 중형 2번 요거, 네, 우리 국찌개 같은 거 또는 뭐 나물 같은 거 데쳐서 넣어두시기 가장 좋은 사이즈 중형 2번 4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요 대형 1번, 대형 1번, 납작한 대형 1번, 그 다음 높은 대형 2번. 요것도 지금 요거랑 같은 색인데 제가 짝이 없어가지고 요렇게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펭귄 골드 세트가 요렇게 4개, 4개하고 2개, 6개 상자 포장해서 원래 14만 3,000원인데 지금 50% 세일하고 멤버십 추가 10% 받으시면 64,350원이세요. 64,350원. 그리고 요 펭귄 골드 세트는요, 뚜껑을 좀 열어보시면 다른 펭귄 시리즈하고 조금 다르게 뚜껑 여닫기가 조금 더 부드럽게 나왔어요. 부드럽게. 그래서 지금 책자엔 나와 있지 않지만 요 펭귄 골드 세트가 50% 할인하고 멤버십 추가 10%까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이제 누구 선물하시기도 좋고요. 냉동기 쓰시는 분들도 그냥 추가적으로 쓰시기 좋아요. 왜냐면 가장 많이 쓰시는 사이즈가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한 개만 더, 딱 한 개만 더 소개해드릴게요. 자, 우리 요 예쁜 텀블러 딱 350ml 가정에서 쓰시기 딱 좋아요. 자, 저희 집은 어느 날부턴가요, 컵 다 그냥 없애고 이 보냉컵으로 그냥 다 바꿨어요. 왜냐면 여름에는 또 찬물 먹는다고 냉장고 들락날락 하죠. 뭐 좀 환절기 되면 자기 뜨거운 물 끓여달라 그러는데 식으면 또 데워달라 그러고 또 끓여달라 그러죠. 겨울 되면 또 따뜻한 보리차 달라 그러죠. 뭐 따뜻한 차 마셔야 되죠. 저희 애들은 차 마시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요 텀블러가 무려 할인율이 72%예요. 72%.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색깔은 이렇게 light blue, dark green 색상 있으시고요. 용량은 350ml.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상자 포장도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 추석이나 아니면 좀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뭐 학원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뭐 좀 고마움을 전하고 싶을 때 좀 이제 비싼 금액은 좀 부담이 된다. 그럴 때는 요게 정가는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 근데 그 가격에서 72% 할인해서 우리 21,000원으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으면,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먹고 쓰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쓸 때마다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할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요 350ml 텀블러가 지금 굉장히 큰 할인으로 나와 있다는 거.
그래서 요 기회는 놓치지 않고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요 텀블러는 이제 그 뜨거운 김이 나가라고 여기에 보시면 뒤쪽에 스팀홀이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 테이크아웃을 해서 받아온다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실내에서 또는 뭐 가정에서 쓰시긴 좋지만 가방 안에 넣고 흔들렸을 때는 요 구멍으로 음료가 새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얘는 가방 안에 넣고 이동하는 용도는 아니시고 이렇게 실내에서 쓰시거나 뭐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가볍게, 또는 차에다가 그냥 하나씩 상비용으로 놓고, 요새는 테이크아웃 할 때 그 보증금을 또 받는다는 얘기가 뭐 2015년부터 또 뭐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급할 때 내가 가방에 텀블러 없을 때 그렇게 차에다 한두 개씩 넣고 딱 사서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 텀블러까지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또 아직도 소개해드릴 게 너무나 많아요. 제가 빠르게 또 영상 준비해서 다음 세 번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고 행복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